저희가 두 번째 페이지. Let's move on to the next one. 다음 번으로 넘어가 봅시다.
네.
락웰은 또한 produce 뭐 했다? 생산을 했습니다. 만들었습니다. Works 하면 무슨 뜻이죠?
이란.
아니죠? 지금 이 사람 락웰 뭐 한 사람이에요? 예술가잖아요. 그러니까 작품이죠.
아, 네.
작품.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뭐에 관한 작품? The social issues.
사회적 이슈.
사회적인 이슈에 대한. 어느 때? Of the time.
시대.
그죠?
시대.
그가 뭐 하고 있었던?
살았던 시대.
그죠? 우리 생략된 단어는
그 that.
That 또는 그렇죠.
which.
That 또는 which 쓸게요. That 또는 which가 생략됐죠. 조심해야 될 거는 관계 부사가 아니라 그러니까 when 쓰면은 안 됩니다.
네.
왜 안 될까요?
아니 저기 그 뭐냐.
불완전하죠.
네.
네, 그래서 관계대명사 생략됐고 목적격이고. Let's take a look at, 살펴봅시다. 이 piece.
조각.
여기서는 work나 piece를 작품이라고 합니다.
작품.
이것은 수동태 그려졌습니다. 1964년도에 Along the street walks. 자, 여기서 이제 전치사구가 먼저 나왔거든요. 이렇게 다는 아니지만 여기 보면 walks란 동사가 나왔거든요.
네.
먼저.
네.
그러니까 주어가 여기 girl 여기 있네요. 주어. 뭐 된 거예요? 동사 주어가 바뀌었네, 위치가.
네.
무슨 구문? 도치 구문이 됩니다. 도치 구문.
네.
그래서 이제 전치사구 도치라고 하고 어린 흑인 여 꼬마애가, 흑인 소녀가 길을 따라 걷고 있는데, 자, 여기 wearing 하면은 분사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입고 있는 뭘? A pure white dress.
순백색의 하얀 드레스.
그렇지. 드레스를 입고 있는. 그리고 guarded by.
보호를 받.
그죠? 가드하다니까 보호를 받고 있는 누구에 의해서?
사람들.
사람들에 의해서. 똑같이 분사 써서 armbands. 보통 축구선수 주장들이 차고 있는 뭐야? 완장이죠, 완장.
뭔지 알아요?
완장을 착용하고 있는. 다음, a tomato perhaps thrown at her. 토마토 하나가 아마도 그녀를 향하여 던져지며, 이때 이제 분사구문을 썼어요. Thrown, pp죠. 그래서 토마토가 뭉개졌다. 어디에?
땅에.
땅바닥에 뭉개져 있다. 동시에
즙으로
주스가 그죠?
그러니까 즙 아니에요?
즙이죠, 즙. 즙이 stains
뿌려져 벌 뿌려져
얼룩진다. 어디에? 위에 있는 a wall 벽에.
벽에.
그러면 토마토의 붉은 색상, the redness, 붉은 색상이 쉽게 captures,
포착돼.
사로잡는다. 누구의 관심을?
사람들.
Viewers.
그러니까 보는 사람.
이제 보는 사람들이죠. 보는 사람들, 관중의 관심을 사로잡는다. 이 작품의 제목은 뭐다? 우리 모두가 함께 가지고 있는 살아가는 문제라는 거다.
살아가는
Can you guess what contemporary issues the artist wanted to describe? 자, 이거는 이제 이중, 뭐죠? 이중 의문문이라고 해서 요 앞에 있는 문구와 요 뒤에 나오는 문구가 결합이 된 형태예요. 이쪽은 간접 의문문으로 붙이면 돼요. 뒤에를. 간접 의문문은 의문문의 어순이 바뀌어 있죠?
네.
그러면 여기 끊고 여기까지가 의문사고 그 다음에 the artist가 주어고 여기가 동사구네요. 네. 그러면 여기 what이 지금 뭐냐면 이렇게 묶여서 하나의 뭐죠? 형용사 역할을 하는 거. 여기 issue라는 단어를 이제 수식하면서 의문사로 쓴 거거든.
네.
그래서 이거 의문 형용사라고도 불러. 의문 형용사.
네.
그 contemporary의 뜻은
일시적인.
그 시절에, 그죠? 그 시대의.
일시적인은 아니에요.
그 temporary.
다른 거.
contemporary는 그 시대의, 동시대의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쉽게 말하면 그 시절. 그러니까 그 시절의 문제를 그 작가가 어떤 문제를 뭐 하고 싶었다? describe.
그래서
묘사하고 싶었는지를 can you guess?
추측할 수.
그렇지. 추측할 수 있니? 하고 여기서 의문문으로 끝나잖아요. 해석은, 그죠?
네.
그러니까 이쪽은 철저히 그 간접 의문문으로 쓴 거죠. 여기 뭐냐면 guess가 타동사잖아요.
네.
타동사 뒤에 뭐가 와야 돼요? 목적어가 와야 되잖아요.
목적어.
그죠? 그래서 이 간접 의문문을 목적절로 적절히 사용하고 있는 거죠.
네.
자, it is segregations.
분리.
오케이. 분류. 근데 분류라고 하면은 좀 어색하고 분리?
분리요, 분리.
오케이. 분리. 분류는 조금 좋은 말이고 분리도 뭐 나쁜 말은 아닌데 이거는
그거잖아요. 그 미국의 그 인종차별?
네, race란 단어 여기 써볼게요. race. race가 무슨 뜻이에요?
경주하다.
또 인종이란 뜻이 있죠. race에. 그래서 racism. 그러니까 뭐 ism 붙이면 주의가 되잖아. 그래서 이제 인종차별주의 이렇게 된 거죠.
인종주의.
결국은 그것은 뭐다? 인종차별주의다. 이렇게 됐는데 도대체 뭐가 인종차별주의라는 거예요?
이 작가가 뭐 하고 싶어 했던 거?
묘사.
묘사하고 싶었던 거죠. 그러니까 요 it이 뜻이 뭐예요?
네.
작가의 의도. 작가의 의도가 it이에요.
네.
그럼 의도를 영어로 한번 써볼게요. 의도를 영어로 쓰면은 intend의 명사형
Intend.
intention.
즉, intention.
네, 의도는 명사로 intention이라고 부릅니다. intention. 자, 다시 it은 뭐예요? intention이란 뜻이에요.
네.
자, 다음. 이 작품은 영감을 준 게 아니라 받은 거죠.
받은 거죠.
누구에 의해서? 루비 브리지의 historic work.
루비 역사적인 거울.
그죠?
네.
그러면은 요것도 재밌는 단어가 될 수 있는데 네, 역사적인이죠.
역사적인 발걸음.
그럼 역사적인이라는 의미를 우리가 두 가지로 보통 해석을 하는데 역사학적인이냐 아니면 엄청난이냐
그냥 역사적인. 아, 그래요?
둘 중에 뭐로 해석하면 돼요?
역사학적.
엄청난입니다.
엄청나요.
네. 기가 막힌 이런 뜻이에요. 이 뜻은. 그러면 역사학적인은 영어로 다르겠습니다. historical입니다. 써볼게요. historical. historical. 이렇게 써야지 역사학적인이 돼. historical. 그래서 historic은 엄청난, historical은 역사학적인.
엄청 역사학적인.
여기 보면은 우리나라 말 해석을 볼게요. 잠깐 오른쪽에 역사적인이라고 돼 있죠?
네.
이 말은 엄청난이라는 의미로 사용된 거예요. 물론 역사 속에 있긴 하지만 역사 속에 많은 것들이 있잖아요. 그지? 그 중에 도드라진 것들이 있고 그걸 말하는 거예요. 도드라진 거. 되네. 자, 루비는 First African American이다. 아이다. 어디로 들어간?
백인 초등학교에
백인들이 다니는 어느 주에 있는 뉴 올리언스 주.
뉴 아, 처음 들어보네.
그죠? 네. 그러면 Supreme Court 하면은 Supreme이 상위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대법원이라고, court가 법원이란 뜻이거든요.
네.
그래서 미국의 대법원은 just 막 had ruled the segregation of public schools for white. Ruled란 단어가 있는데 룰이 뭐죠? 동사로 rule.
규칙.
동사로
판결?
그렇죠. 판결이란 뜻이죠.
네.
그러면 대법원이 뭐 대법원 하는 게 판결 아니야? 그럼 판결을 막 했잖아.
네.
뭐와 뭐 백인과 흑인 학생들을 위한 공공학교의 분리
네. 네.
가 뭐라고? To be unconstitutional 하다고.
음,
좀 어려워요. Unconstitutional. Constitutional은 법, 그러니까 뭐라 그러지? 합법이란 뜻이 합법의. 쓸게요.
불법이에요?
그렇죠. 불법이 되는 거죠. un이 붙으면.
근데 왜 흑인이 이거 American, African American이요?
네. 보통 이제 black이라고 하면은 인종차별이기 때문에 얘네들의 태생이 아프리카잖아.
아, black이 아니에요?
그래서 African을 붙이는 거 아프리카. 그래서 그걸 흑인이라고 부르는 거야. 마찬가지로 우리 태생은 어느 쪽이야? 아시아잖아. 그러니까 Asian이라고 부르는 거.
아,
우리를 yellow라고 부르면 안 되죠.
그래요?
근데 얘네들은 뭐라 불러? 백인은?
White.
White라고 불러. 이것도 역차별이긴 해. 그래서 얘네도 고치긴 해야 돼. 뭐라고 해야 돼? European이라고 불러야 돼.
쌤 yellow예요.
난 바나나죠. 자, 그러면 이 부분 다시 한번 해석해봐. 미국 상위법원이 막 뭐 했다?
그 판결했다.
판결했다. 뭐를?
국립학교의 분리를 백인, 아, 그러니까 아무 제가 해볼게요.
분리를 누구를 위한?
그러니까 미국 대법원은 그 백인과
녹음 중이라.
흑인 학생 간의 국립학교 분리가 불법이라고 판결했다.
그렇지, 잘했어. 불법이라고 판결했다. 여기서는 조금 더 뭐라고?
어, 미안.
불법보다는 법의 접촉보다는 위헌, 법률상 잘못됐다는 거야.
네,
불법은 법이 정해져 있는데 그걸 어겼다는 뜻이고 위헌은 법 자체가 잘못됐다는 거야.
네.
그러니까 법을 뜯어 고치는 거지. 우리나라 법 뜯어 고치는 사람들이 누구예요?
그,
우리나라에서 법 뜯어 고치는 사람들. 국회의원들이죠.
어,
네, 국회의원들이 투표를 해서 법을 뜯어 고치거나 만들죠. 자, 다시 그 학교에서의 그녀의 첫날 어땠을까요? 자, 그녀는 walked past. 어디를 지나갔어? 화가 난 군중을 지나가죠.
네.
저항하고 있는, 항의하고 있는 그녀의 enrollment, 입학, 등록 이런 뜻이죠. 네, 이 학교에 등록한 것에 저항하는 군중을 지나쳐 걸어갔다. 그 군중은 누구들이에요?
백인.
누구를 위한 학교? 백인 학생들을 위한 학교. 그러니까 그림이 하얀 옷을 입었잖아. 백인, 흑인이. 그러니까 그 무슨 의미라고 했어? 나는 백인과 동등함을 갖고 있어. 이런 의미거든.
네,
근데 이제 토마토는 그 백인들의 어떤 화나 비난을 표현한 거지.
네.
붉은색. 그죠? 자, 그러면 여기 보세요. 아까 historic에서 뭐로 바뀌었어요?
그 엄청난. 아, 이거는 이제 이거 역사적인.
아니, 그러니까 이 단어 역사적인, 역사학적인이죠. 그죠? 그 역사적 배경이란 말을 쓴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단어와 아까 위에 있었던 historic이 엄연히 다른 말임을 인식하고 있어야 됩니다.
이거 시험 나오겠네.
나올 수 있죠.
나올 것 같은데.
세밀하면은 이거 멍청하면 이거 인지 안 하고 있을 거 아니야. 오타라고 생각하는 애들도 있을걸? 자, 그러면 이런 역사적 배경이 뭘 만들었죠? 이 그림을 굉장히 중요한 상징물로 만든 거죠. 뭐에 대한? 시민 권리 운동.
시민 운동.
시민 권리 어디서 있었던?
미국에서.
미국에서 있었다. 이렇게 됩니다.